자, 이제 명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명제. 자, 명제는 뭘 명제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면 참 거짓을 분명하게 판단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을 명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참 거짓을 분명하게 판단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을 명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예를 들면 삼 더하기 사는 일입니다. 자, 얘는 참인가요? 거짓인가요? 얘는 거짓이죠, 거짓. 그럼 얘는 명제인가요? 아닌가요? 거짓인 명제가 되는 거죠. 명제. 참 거짓을 분명하게 판단할 수 있으면 걔는 명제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서 참 거짓을 분명하게 판단할 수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참 거짓이 바뀌지 않는다는 얘기랑 똑같은 거죠. 참과 거짓이 바뀌지 않습니다. 참 거짓이 바뀌지 않습니다. 자, 예를 들면 x 플러스 사는 이. 자, 여기 x에 영이 들어가면 얘는 영 더하기 사는 이, 거짓인 식이 되는 거죠. X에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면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사는 이, 참인 식이 되는 거죠. 자, 이런 거는 명제라고 얘기를 안 해요. 왜? 참과 거짓이 바뀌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참과 거짓을 분명하게 판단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을 명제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우리가 참 거짓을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이의 약수는 사의 약수이다. 이거는 명제인가요? 이의 약수는 일, 이를 얘기를 하는 거죠. 사의 약수는 일, 이, 사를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이의 약수는 사의 약수입니다. 얘, 얘, 얘는 명제가 되겠죠. 명제. 그래서 참인 거짓을 분명하게 판단할 수 있는 문장이나 식을 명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명제랑 구별되는 조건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조건. 조건은 뭐냐면 변수가 등장하고 변수, 그 변수에 따라서 참과 거짓이 바뀌는 그런 식을 명, 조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예를 들면 x 더하기 일은 이입니다. 얘는 x에 영을 넣으면 얘는 거짓이죠.
x에 일이 들어가면 얘는 참이죠. x에 어떤 값을 넣으면서 얘가 참도 되고 거짓도 됐죠. 그럼 요런 문장이나 식을 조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조건, 조건. 자, 그러면 우리가 x 더하기 일은 x 더하기 사다. 자, 이런 건 어떻게 되죠? x에 영을 넣으면 거짓이 되죠. x에 이를 넣으면 거짓이 되죠. x에 이를 넣으면 거짓이 되는 거죠. 이 친구는 참, 변수는 있지만 참과 거짓이 일정해서 얘는 명제라고 얘기해요. 자, 따, 따지고 봤더니 이 x가 양, 이항이 되면 x가 없어지는 식이죠. 그래서 x가 있다고 무조건 조건은 아니고 x가 없어지면 걔는 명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조건은 변수가 살아남아야 되고 어느 쪽으로 정리를 해도 변수가 살아남아야 되고 그 친구 때문에 참 거짓이 바뀌는 그런 조-, 문장이나 식을 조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조건. 그러면 이 조건이 참이 되게 하는 그런 원소들이 있는데 그 원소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조건의 진리집합이라고 얘기를 해요. 진리집합. 그러면 이 조건의 진리집합을 구하세요. 그러면 일 이렇게 쓰면 돼요. 자, x는 사의 약수. x에 일이 들어가면 사의 약수 맞고 이가 들어가면 사의 약수 맞고 삼이 들어가면 사의 약수 아니죠. 얘는 참 거짓이 왔다 갔다 했으니까 얘는 조건인데 얘를 p라는 변수에 한번 이렇게 넣어볼게요. 이 문장 자체를 p라는 문장, p라는 변수에 얘를 대입을 할게요. p는 x는 사의 약수입니다. p의 진리 집합을 구하세요. 그러면 우리는 얘를 만족하는 그 x값, 참이 되게 하는 x값 일, 이, 사가 바로 이 조건의 진리집합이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이 p라고 들어간 요 문장을 전혀 반대되는 뜻을 갖도록 만들고 싶어. 그걸 바로 부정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부정. 그러면 그걸 우리가 기호로 not p, 물결 모양 p 이렇게 쓰고 얘는 뭘 얘기를 하는 거냐면 x는 사의 약수가 아닙니다. 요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얘를 이 조건들을 만족하는 전체 집합을 일, 이, 삼, 사, 오라고 했을 때 얘를 만족하는 이 조건을 만족하는 참이 되게 하는 진리집합은 일, 이, 사였으며 이 not P를 만족하는 진리집합은 여기에 여집합이 되는 거예요. 즉 일, 이, 사를 전체에서 제외한 삼, 오가 바로 얘의 진리집합이 되는 거죠. 진리집합. 그래서 어떤 걸 부정할 때는 그거 부정한다. 그 얘기는 전혀 반대되는 뜻을 갖게 만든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전혀 반대되는 뜻을 갖도록 만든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고, 자, 이는 사의 약수이다. 이거는 명제인가요? 참이니까 명제인 거죠. 참. 그러면 얘를 P라고 하면 나 P는 이는 사의 약수가 아니다. 요렇게 우리가 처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변수에 문장을 넣고 식도 넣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명제도 넣고 조건도 넣고 막 그런 거를 부정하는 거 이런 걸 할 거예요. 예. 자, 그럼 부정한다는 거의 의미를 한번 다시 설명을 해볼게요. 어떤 A라는 사람이 있었고 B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A, B의 성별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A 남, 남, 여, 남, 남, 여, 여, 여. 자, 우리가 P는 A, B 모두 남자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그럼 이 성별을 이제 번호를 딱 주어주면 일, 이, 삼, 사 이렇게 번호를 주어주면, 자, P라는 건 A, B 모두 남자 일 번을 얘기를 하는 거죠. 일 번. 그러면 지금 P를 부정한다의 의미는 뭐냐면 여기에 쓰는 게 이 이를 제외한 나머지 여집합을 갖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A, B 모두 여자. 그럼 사 번만 얘기를 하는 거죠. A, 어떤 A는 나, 여자, A는 B는 남자. 그럼 이 번만 얘기를 하는 거죠. A는 남자, B는 여자, 삼 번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얘를 부정했을 때는 남은 집합들을 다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 A, B 중 적어도 한 명은 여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명제나 조건을 부정한다는 거는 그거에 전혀 반대되는 뜻을 갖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여집합은 그렇게 그 부정을 할 때는 여집합을 갖도록 만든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P 또는 Q 어떤 조건을 P라는 조건과 Q라는 조건, 이 두 조건이 또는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 우리가 P를 만족하는 진리집합을 대문자 P라고 얘기를 하고 Q를 만족하는 진리집합을 대문자 Q라고 얘기를 하면, 자, 우리 요거 표기법은 좀 알아두죠. 우리가 스, 어, 소문자는 명제나 조건 그런 데 쓰여요. 대문자는 집합에 쓰여요. 그러니까 P의 진리집합을 대문자 P, Q의 진리집합을 small q의 진리집합을 대문자 Q. 보통 이렇게 많이 쓰니까 아, 대문자랑 소문자에 따라서 아, 얘는 집합이구나, 명제나 조건이구나, 이걸 좀 알아야 되고, P 또는 Q의 진리집합은 또는은 합집합이니까 P 합집합 Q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나는 P 또는 Q를 이 얘를 이 조건들을 부정을 하면 어떻게 돼야 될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부정을 한다는 건 이 진리집합이 여집합을 갖도록 만들어줘야 돼요. 여집합. 그럼 이런 거죠. 드 모르간의 법칙에 의해서 얘는 P의 여집합, Q의 여집합, 합집합은 교집합, 이렇게 된다는 거죠. 아, 그러면 얘를 만족하는 조건을 만들려면 not P, not Q, 교집합이니까 이 부분이 그리고로 이렇게 바뀌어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로. 그래서 우리가 또는을 부정하면 어떻게 생긴, 이 P 또는 Q를 부정하면 not P 그리고 not Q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P 그리고 조건 P 그리고 Q라는 거, 이런 조건이 있었다면 얘를 만족하는 진리집합은 대문자 P, Q의 교집합 이렇게 돼야죠.
그럼 나는 이 조건을 부정하고 싶어요. 부정. 그럼 부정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 얘를 이 그거의 의미는 not P 그리고 Q 얘를 얘기를 하는 건데, 얘를 부정했다는 건 이 진리집합을 여집합이 갖도록 만드는 거예요. P 교집합 Q의 여집합 요렇게. 그럼 드 모르간의 법칙에 의해서 얘는 P의 여집합, 합집합, Q의 여집합 요렇게 갖는 거죠. 그러면 어떤 그 조건이 요런 진리집합을 가지려면 not P, 요런 진리집합을 가지려면 not Q, 그리고 합집합을 가지려면 또는 요렇게 연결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고를 부정하면 또는이 되고 또는을 부정하면 그리고가 된다. 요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좀 풀어봅시다.